호박의 효능 열 가지. 일 분 건강보감. 호박은 높은 영양가와 함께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. 이제 호박의 효능 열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와 물이 많아 포만감을 느끼게 해줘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비타민씨와 카로티노이드 등이 풍부해 면역력을 증강시켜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A가 풍부하며 노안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칼륨과 마그네슘 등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기능을 증진시켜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여섯 번째, 칼슘, 마그네슘 등이 풍부해 뼈 건강을 증진시켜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일곱 번째, 항산화 작용이 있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아연과 비타민 E 등이 풍부해 면역력을 증강시켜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아홉 번째, 신장 건강에 중요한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열 번째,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미네랄인 마그네슘이 풍부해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